오늘 말씀은 마태복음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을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그리고 마지막 명령하신 내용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16절 보시면 11 제자가 한 명이 빠졌죠. 가룟 유다가 빠졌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도착을 합니다. 자, 거기 갈릴리 지역 굉장히 중요한 이제 지역이죠. 예수님 사역의 중심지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그 주사역이 대부분 이루어진 곳이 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갈릴리 호수 주변이죠. 자, 거기에서 제자들도 대부분 부르셨습니다. 거기 이제 갈릴리 어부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가 갈릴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예언을 하셨습니다. 내가 갈릴리로 가겠다. 이 갈릴리가 중요한 이제 사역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6장 앞에 32절에 보면 내가 살아나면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만나는 장소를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마지막 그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까지 또 예수님의 그 장사 지낸 후 무덤에 간 여인들도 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섬겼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갈릴리 지역이 중요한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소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데 이 갈릴리 지역으로부터 시작이 됐다. 이렇게 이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부활 후에 내가 갈릴리로 가겠다. 제자들은 다 떠났는데 오늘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어느 산일까? 산은 구체적으로 어느 산인지 이제 나와 있지는 않지만 평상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지냈던 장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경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거죠. 그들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약속대로 그들을 찾아오시고 만나주셨어요. 그때 경배했을 때 그들의 특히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참 부끄럽죠. 왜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만 생각하고 왜 예수님의 부활을 이해 못했을까? 앞에서 제가 계속 강조한 내용이죠. 기독교의 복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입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이죠. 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제일 슬플 때가 언제예요? 사망할 때잖아요. 사람들이 죽을 때. 나이가 100세에 돌아가는 분은 되게 장례식 가면은 울지도 않더라고요. 너무 오래 사시니까. 근데 여러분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나봐요. 얼마나 여러분 애통하고 부모가 슬퍼요. 그런데 우리가 그 슬픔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는 게 뭘까요? 땅에 묻히지만 우리는 부활이 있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의 복을 자꾸 이 짧은 세상에 사는 것만을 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그 기준을 삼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부유하게 건강하게 오래 살면 좋죠. 그러나 우리의 삶은 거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도 동일하게 뭐예요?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입니다. 부활의 신앙이에요. 그럼 오늘날 우리가 정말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느냐는 거죠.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가지고 내 신앙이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냐? 사실 그럴 때도 있죠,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우리 신앙을 체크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관심을 두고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고 있는지, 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 우리 관심이 어디 있는가 항상 생각해야 돼요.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입니다. 우리는 부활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제자들 입장에서는 참 굉장한 감동이었을 거예요. 전혀 자기들은 죽으면 끝나는 줄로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 부활하셔서 찾아오시잖아요. 그럼 경배한 거죠. 아마 이 경배는 굉장히 아마 기쁨의 경배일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뭐예요? 회개의 경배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떠났을까? 참 부끄럽죠. 제자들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한 주간도 세상 속에 우리가 살잖아요. 그리고 주일날 이제 예수 예배드리러 와요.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예배드리러 오십니까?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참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대개 우리가 부끄러운 모습으로 나갑니다. 그래도 우리가 뭐예요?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찾아오셨죠. 경배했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 다 제자들이 경배를 해요. 그런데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 3년 반 동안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부활을 많이 제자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하셔서 약속한 갈릴리에 먼저 와 계신 거예요. 제자들을 만나주신 것입니다. 근데 아직도 의심을 했다. 그럼 이게 무슨 의심일까? 뭘 의심했을까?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는 야, 이 부활하신 분이 진짜 예수님이냐? 예수님의 어떤 새로운 모습이니까 저분이 진짜 돌아가신 예수님이냐? 뭐 이런. 그래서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이 부활해서 함께 합니다. 근데 예수님 못 알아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하고 예수님 돌아가시 전 모습하고의 변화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변형돼 새로운 부활의 모습으로. 그래서 야, 과연 저분이 부활한 예수님이실까? 거기에 대한 의심이 있었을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시느냐. 이 두 가지를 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만나 주신 이 예수님이 진짜 부활한 예수님일까라는 거예요. 굉장한 이제 의구심이 생긴 거죠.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3일 만에 그 시체는 썩었는데 어떻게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수 있냐는 거죠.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하셔서 나타나서 같이 이야기를 나눔에도 불구하고 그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되게 그런 말 많이 하죠. 하나님 어디 계시냐? 보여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믿을까요? 안 믿습니다. 자, 기적을 베풀어 달라 그래요. 증거를 보여달라. 이제 성경에 그런 내용이 간혹 나와요. 하나님이시면, 하나님의 뜻이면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뭐 기드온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게 나오죠. 우리가 이 세상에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보여주진 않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는 무한합니다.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사람이 하나님께 대해서 아예 그냥 포기한 사람들은요, 뭘 어떻게 해도 그걸 못 믿어요. 의심합니다. 의심. 계속해서. 그럼 오늘날도 신앙생활 하는 분들 가운데 의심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런 말씀은 있지만 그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 믿지 못하는 사람 제가 볼 때는 꽤 많을 거예요. 그걸 신화로 보는 거예요. 신화로. 그 신학자들은 굉장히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이거든요. 최고의 학자들입니다. 신학자들은. 이제 그런 분들의 특히 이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런 해석 같은 것 보면은 신화로 보는 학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후대에 예수님을 위해서 쉽게 말하면 좀 우화적으로 꾸몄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예수님 물 위를 걸으셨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은 진짜 예수님 모습이 아니다. 후세에 기록을 하고 또 편집을 하면서 끼워넣었다. 이런 식으로 보는 학자들이 있어요. 그럼 그걸 잘 읽어보면은 정말 그럴싸하게 기록을 해요. 그분들은 그게 이제 평생을 그런 이제 자기 나름대로 신학을 정립한 사람들이에요. 책을 읽어보면. 저는 이제 결론이 뭐냐 그러면 저는 성경을 믿어요. 아멘. 저는 성경을 믿어요. 그거 가지고 평생 고민할 거 없어요. 그 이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것은 나중에도 계속 사도행전에서 나올 겁니다. 왜 사실이라는 것에 대한 것은 뭐 우리가 부활절에도 설교를 통해 듣지만 무궁무진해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것은. 자, 40일이라고 제가 어제 이야기했죠. 40일 동안 살아계셔서 뭐 했다 그랬죠? 말씀을 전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그럼 여러분, 한 시간 반짝하고 보인 것만 해도 대단할 거잖아요. 돌아가신 분이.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당시 제자들이 의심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 사실은 그 사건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인간 입장에 생각하면 그 부활을 믿기가 어려운 부분이죠, 사실은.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제자들에게 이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자, 이 권세는 어떤 권세냐? 하나님이 가진 권세예요. 그럼 하나님이 가진 권세가 뭘까요? 그럼 하나님이 가진 권세, 능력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찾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 능력이 뭘 것 같아요? 전능하신 뭘 것 같아요? 많이 있죠? 천지창조예요. 창세기 1장 딱 펴면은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 하나님이 모든 권세를 다 주셨어요. 그럼 무슨 권세가 거기에 가장 큰 권세일 것 같아요? 예수님도 창조의 권세를 가지고 계신 거예요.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부터 특히 요한복음에 이 내용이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과 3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세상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가 되었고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예수님의 권세가 많겠지만 구원하는 권세, 마지막 심판의 권세 다 가지고 계시지만 하나님과 같은 권세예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 가장 큰 전능한 능력이 뭐예요? 우주 만물 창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으면 왜 성경의 기적을 믿을 수가 없을까요? 왜 예수님의 잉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한 부활, 왜 이걸 믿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모든 하나님과 같은 동일한 권세를 가지고 계세요. 또 요한복음에서는 10장 30절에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나와 하나님은 하나라고 말씀하셔요. 오늘도 여기가 성부, 성자, 성령이 나오잖아요. 삼위일체죠. 신학적인 용어지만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일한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죽으셨지만 또 뭐예요? 부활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계세요. 전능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서 19절에 20절은 우리가 이제 암송하는 구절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게 이제 제자들에게 해야 될 마지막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사명이죠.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너희는 가서 그랬어요. 가라는 거죠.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세상에 가야죠. 이웃을 향해서. 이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그걸 우리가 육신으로 입고 오셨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래서 두루 다니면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하시고 가셨죠. 또 우리에게 뭐예요? 너희들도 가라는 거예요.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뭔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행동으로 이 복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자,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교회에 두 가지 역할이 있어요. 모이는 역할하고 흩어지는 역할이에요. 그럼 우리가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모이는 목적이잖아요. 그리고 흩어져요. 그럼 흩어져서 우리가 가는 것이잖아요. 세상으로 가는 거잖아요. 가서 뭐예요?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예배하는 구체적인 삶의 내용이 뭘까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사이니까 모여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첫 번째 제가 사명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왜 사느냐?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 모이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말씀을 듣고 우리는 또 나가는 거예요. 가서 뭐예요? 그것도 예배예요. 우리 삶이. 그분의 뜻을 이루는 삶이에요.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가 이웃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이 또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면 그들이 또 뭘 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들의 살아가는 삶은 또 뭐예요? 그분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고. 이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안 가는 거예요. 모이는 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흩어지질 않는 거예요.
모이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썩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모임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썩어요. 여러분들요, 몸 건강한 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방식대로 우리가 살면은 건강해요. 레위기에서 나오잖아요. 음식 아무거나 먹지 말아라. 그거 다 우리를 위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일해라, 일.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아라. 운동이 운동, 오늘 말하면 활동이에요. 그럼 건강해져요, 여러분들. 그럼 100살을 살 수 있어요, 건강하게. 근데 먹기만 하고 뭐예요? 채우기는 하는데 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배가 굳어버리고 위가 굳어버리고 빨리 노화돼버리고 활동이 안 되는 거예요. 가장 여러분 건강한 비결은 약을 먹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보약 많이 먹는다고 건강한 것이 아니고 운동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활동을 해야 돼요. 신앙생활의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모여서 예배만 드리는데 예배 드리면 끝인 거예요. 활동을 안 하는 거예요. 실천을 안 하는 거예요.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회가 비만이에요, 비만. 비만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병이 들죠. 병이 드니까 썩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항상 문제가 뭐예요? 가지를 않으면 교회는 썩는 거예요. 여러분 많이 모인다고 그걸 부흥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성경이 말하는 부흥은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변화되는 것이 부흥이에요. 아멘. 그런 사람들이 숫자가 많아지면 그거는 뭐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활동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행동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뭐 활발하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해서 내가 진짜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가지라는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 모이는 것에만 중점을 둘 게 아니고 흩어져서 가서 뭐 해야 된다고요? 두 번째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제자를 삼으라는 말은 뭐예요? 복음 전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도록 하라는 거죠. 자, 예수님이 제자들 불렀잖아요. 부르신 목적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부르죠. 너희들 나를 따라오너라. 그래야 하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목적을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하고 성령 받기까지는 그들은 뭐예요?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르고 말씀은 배우는데 그들의 생각은 뭐예요? 내가 예수님이 이 이스라엘 왕이 되면 어느 자리에 앉을까? 3년 반 동안을 그거 생각하고 따라요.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 우리가 보면은 1장 승천할 때까지 제자들은 그 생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 위치가 어떠하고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고 거의 사람들의 생각이 여기 빠져 있어요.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어떻게 해서 복음을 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갈 것인가, 이것보다도. 자, 제가 교회에 대한 이야기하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숫자만 성장하면 성장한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말씀 뭐예요? 가서 제자 삼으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제자는 그냥 삼아집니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만나게 해서 예수님을 따르게 하라는 내용이에요. 이게 여러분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이에요. 특별히 우리 목회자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부족하지만 제가 제자 삼는 거에 대해서 목회가 뭔가라는 걸 저는 신학교 때부터 알았지만 그 전부터 그렇게 살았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목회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목회 철학이 뭐냐 이런 물어보는 경우도 많아요. 저는 딱 한마디 이야기하면 예수님 말씀에 다 있어요. 너무 어렵지 않아요. 저도 목회 철학, 목회학 다 공부하고 또 뭐 간혹 목회가 뭐냐 이런 책들도 읽어요. 근데 결론은 딱 정해져 있어요. 제자 삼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거예요. 그거만 하면 돼요, 여러분. 뭐 목회 철학이 별거 아니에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이걸. 그럼 이거는 목회자만 해야 될 일이냐? 모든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되게 알잖아요, 자녀들. 저도 이제 아들, 딸이 있잖아요. 그럼 친구들도 이렇게 있잖아요. 만나지 한 번씩 이럴 때부터 쭉 만나요. 또 우리 집안 또 이게 명절 때 만나고 그래요. 사실 뭐 여러 가지로 세상적으로 부족하죠. 뭐 더 열심히 우리 집안에도 하여튼 집안에 똑똑한 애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뭐 하여하 그 이제 뭐 대학을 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공부하고 하는 이런 걸 하면은 상당히 우수한 애들이 많아요. 뭐 집안 자랑이 아니고 애들이 거기 가면은 학교 이야기하면 약간 이게 이제 애들이 뭐라 그럴까요? 자기들 중등학교밖에 아니고 이게는 최상위 학교를 다 다니니까. 근데 저는 한 번도 그걸 정말 애들한테 야, 너희들은 왜 그밖에 안 되냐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나는 우리 아이들 자랑보다도 너희들이 훨씬 낫다. 제가 만날 때마다 중고등학교, 대학 들어갔을 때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들은 항상 마음속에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애들은 좋은 대학은 다녀도 꿈이 없어요. 비전이 없어요. 그냥 돈 버는 거, 성공하는 거, 여기에만 그냥 빠져 있어요. 또 부모들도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뭐 집안의 조카들 다 만나가지고 그럼 또 이제 신앙적으로 이야기 나누지 그러잖아요. 그 말을 안 해야 되는데 그런 말을 해요. 내가 좋은 대학 다니고 이런 거? 그거 별거 아니야. 예수 잘 믿고 복음을 위해 사는 거지. 그리고 제가 그 집안 사람들한테 아이들 이렇게 가르치면 안 된다. 공부만 잘하면 뭐하냐. 근데 이 사람들 나중에 들어보니까 상처를 받았더라고요. 애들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좋은 대학도 가고 하는데 제 의도는 뭐 그걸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뭘 위해 사느냐는 대한 거지. 여러분 한번 자녀들 돌아보십시오. 공부 잘한다고? 좋은 직장 가졌다고? 여러분 그것만 보면 안 돼요. 그렇게 살다가 뭐 할 건데요? 예수님의 말씀하고는 다르잖아요. 그 한때뿐이에요, 여러분. 제자 삼는 제자를 양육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럼 아멘을 하는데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럼 여러분 헛수고야. 제자 삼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죠? 세례를 베풀어라. 죽었다가 살리는 역사가 세례예요. 죽었다 살아나는 거잖아요. 그럼 살려야죠, 자녀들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을 살려야죠. 죽었다 새 사람 되게 해야죠. 이게 예수님이 명령하신 내용이에요. 교회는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죽은 사람을 살리게 하는 거예요. 세례를 베풀라는 것은. 마지막이 뭐예요? 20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하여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보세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원래 뜻은 계속 계속 가르쳐라 그런 뜻이에요. 언제까지? 지킬 때까지. 계속 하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친데 어떻게 해요? 그들이 말씀을 지킬 때까지 계속해서 가르치라니, 반복해서 반복해서. 여러분 제자 훈련은 반복이에요. 반복. 계속. 안 되면 또 시키고 안 되면 또 시키고 그들이 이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라는 내용이에요. 이게 제자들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명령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지금도 예수님 함께 계세요. 특별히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런 일을 위해 산다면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이 사명을 제자들이 결국은 뭐예요? 잘 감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는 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이 예수님의 명령은 오늘 우리들에게 향한 명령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평생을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 말씀이 내가 이 땅에 살아가야 할 비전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